하니까.
아, 우리
존나 이상한 노래 부르는 거 찍었더라?
어, <laughs> 그 저, 나 그거 보면서 뭐지 이건 했어.
아, 그거 듣다 껐는데?
근데 근데 램을 좀 사, 사줘야 될 것 같기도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.
에스에스도 같이 사줘.
음, 사줘야 될 것 같은.
램은 있으니까. 카서스 맞는 사례가 이상한가?
어, 이상해. 많이 이상해.
오케이. 던짐.
음, 리포트
어, 뭐야, 미친.
릴리아.
잠깐만, 왜 유채화야? 뭐지? 아, 이거 씨발 눈동이 안 되고 눈동이 뭐야?
아,
아, 카드 개던짐 신고.
별, 뭐 아무것도 안 돼, 뭐 신고야, 미친놈. <laughs> 뭐 한다며 신고를 해라. <laughs> 아직 안 했어, 아무것도.
음, 음.
아, 미안해, 무섭네.
아이고, 못 맞췄네.
왜 처맞기만 하는 거야 우리? 어떻게 된 거야?
늘, 늘 하던 대로 아닙니까?
괜찮아, 맷집은 단단하니까. 음, 그럼.
아,
난 애니를 버렸다. 난, 음, 난 인간이길 포기한다.
애니가 널 버린 거지. 애니가 자신의 목숨을 초계처럼 버린 게 아닐까?
<laughs> 그렇군. 그 희생 잊지 않겠다.
오잉? 저걸?
잘 가고, 노루한테 다 죽고.
일꾸준이.
아, 더블 킬.
어, 텐션 보소. <laughs> 봤냐, 방금?
아, 이
들었냐, 방금? 더블 킬! 이랬어, 쟤.
그걸 어차피 녹화해도 남는구만 뭐.
더블 킬! <laughs>
아이고야, 저걸 못 잡네.
아, 카서스 재미없다.
잘 가고. 아, 지금
부시야, 누구.
여기 있겠지 뭐. 어, 없네. 아, 카서스. 아.
아, 카서스 괜히 또 되게 재미없다. 큰일 났다. <laughs>
어, 뭐. 새끼 강철 폭풍 좀 날렸 날리는데? 뭐냐?
우리 뚜까리 새끼 뭐 하는 거지?
몰라.
아,
전혀 마음에 안 든다. 야, 저걸 다 쳐맞고 오네. 안녕, 니피 다 어디 갔니?
아, 미안.
오케이.
뭐 그냥 가만히 있으면 죽어.
음. 아, 카서스 육 렙도 못 찍었구만.
아이씨.
불쌍하다, 불쌍해.
아, 뒤에 티모.
저 새끼 뭐임?
안녕, 가티모.
아, 자요!
하이엇!
아, 다음이 없다 근데.
아깝다.
뭐 어쩔 수 없고.
음. 쟤는 왜 저기 있을까?
그러니까 미친 뭐 하는 거야?
쟤 왜 혼자 오래냐?
그 자신 있어, 씨발 니가?
때문에 제샘이 죽은 건 좀 아깝고. 한 두 방 정도 더 맞아줘야 되는데 브라움이.
그러게.
Oh my god, damn it. Cursor.
Bye, sir.
짜, 짜, 촉촉썰.
Bye.
<laughs> 저 안 죽냐? 어?
하게 만들어줄게.
어, 뭐야 방금 누구야?
응.
<laughs>
어떤 어떤 미친.
아야.
<laughs>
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?
맞아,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어?
아, 좀 놀랬어.
누구나 어 사람이 하나의 목소리만 가질 수 있는 거 아니라고.
그 앞, 앞으로 들어올 때는 좀 깜빡이를 키도록 해. 음.
깜빡.
<laughs> 아, 아.
깜빡이.
음. 아, 씨. 아니, 얘, 얘 너무 앞으로, 앞, 무지성질하는 거야, 진짜?
캐틀린 무지성질 멈춰.
너무 무지성질인데, 진짜?
모르지. 여기까지.
오케이, 딜 들어갔어.
존나 쳐맞았고 여기까지라고 하는 거야. 너 거기까지 맞은 거 맞아. 존나 맞은 거 맞다고. <laughs> 존나 두들겨 맞고.
<laughs>
궁 멋있게 써줘. 그럼 내가 들어갈게.
땡.
풀, 풀, 풀 돌았어.
음.
쟤 뭐야?
저 새끼가 쓰는데?
무지성 멈춰.
풀을 풀을 저, 저 새끼가 쓰는데?
<laughs> 아, 카타 왜 줬어, 쟤?
나도 멈춰.
아이, 지금 카타란다. 왜 줬어, 쟤? <laughs> 저거.
야, 저건 예측을 못했어 진짜로. 와, 미쳤다.
저게 나보다 잘하는 거인걸.
판단 지렸다.
넌 뒤졌어, 새끼야. 아, 제발. 제발. 아우, 안 되네.
너에게 닿기를.
한 두 대 맞춘 것 같다. 나 딜 차고차고, 딜 차고차고 세지고 있어, 나.
아, 약해지진 않겠지.
그럼 나에게 방어력을 줄 수 있니?
어.
뭐였더라?
아, 물론이지.
이거.
언제든지 말만 해.
응, 내꺼! 아, 안 죽네? 좋아요.
아, 이런. 아, 내 이 주먹이 울고 있다.
브라움이 솔라리를 갔어야 됐는데.
그러니까.
브라움이 솔라리를 가잖아.
아니야, 내가 슈렐리아를 갔었어야 되는데.
아, 그러네. 슈렐리아 갔어야 됐네.
아, 내 이 주먹이 울고 있다. 슈렐리아. 앞으로 가야지. 살려고 하면 되지. 안 돼.
나이스. 근데 학살 중이게 삼 킬했는데 몇 살 중이야?
써. 나한테 저거 뺐고.
어?
아, 쏘리.
공백권 조금
음, 잡으려고 했다가.
어? 조금 무지성이긴 했다? 인정?
오케이, 인정.
한 준비해주시고.
나이스. 야, 비켜, 비켜, 비켜. 아, 이 새끼. 온다잉. 오겠지 뭐.
아, 좀 센 듯?
뒤로 빠지는 거 내가 땡겨왔어. 잘했지?
음, 잘했어. 잘했정.
어허.
뭐 하는 거야, 둘이? <laughs>
인정해줘야지 또.
그래. 너는 이렇게 인절머리가 없니?
인절머리요? 이, 인절미 먹고 싶니? 무슨 인절머리 같은 소리 하고 있어.
아, 저거, 아, <laughs> 저거 하려고 그랬다가.
<laughs> 인절머리?
<laughs> 아이고.
아니,
야, 뒤지겠다.
오목으로 가는 건 어때?
어, 갈 거야. 체력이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.
근데 쟤네가 리안드리가 존나 많아가지고 아프긴 할 거야.
음, 그건 그래.
<laughs>
근데 어차피 체력만 뻥튀기 되면은 애지간해서는 뭐. 아이고, 들어오냐?
아.
이거 안 들어오네?
너여가지고 안 들어오네. <laughs>
야, 이걸 안 들어오네.
어, 이걸 맞네.
방어 한 번 타주면은 내가 한, 한두 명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.
어, 야, 아프다.
카서스 노래 부를 카서스 노래 부를 준비해.
들어가 봐라. 들어가 봐 좀.
애들 다 있어? 한 명 없지 않아?
분명 없지.
몰라 알바야?
아 이런.
아,
어디?
아깝다.
잘 봤구요.
아니야.
예.
안 닿고?
그래. 노래 주, 노래를 불러라 카서스.
카서스.
빵! 오, 뭐야, 왜 안 죽어?
어?
안 뒤졌다. 와.
뭐야?
불멸 철갑고 괜찮아 괜찮아.
응.
족같네. 스키나. 앞전별로. 오, 나이스.
야, 와우, 애니, 오.
하지마 애니킬.
아니, 뭐, 애니가 잘하는 거지.
아까 나한테 씨발 막타만 넣어 이렇게 지랄 떨더니. <laughs>
난 모르겠는걸. 내가 언제 그랬지? 그, 저거 무엇이냐, 그 버섯도 좀 보이면 좀 치워주지. <laughs>
음.
세상에. 어. 밟지 마요, 여기하고 여기.
어.
저거 버섯 치우려고 쏜 거야, 설마?
응?
체력을 올리는 게 맞는 거냐 그냥 마저를 올리는 게 맞는 거냐? 난 잘 모르겠어.
뭐 상황 따라 다른 거지, 항상.
아니 지금 쟤네가 리안드리를 세 명이나 갔는데 뭘 올린 게 맞는 건가 해가지고
응. 아, 마저 올리는 게 맞지. 마저 올리는 게 맞는데, 기본 한 체력 한 이, 삼천 원 있어야지.
그냥
이, 아, 삼천까지는 아니어도 이천 한 중후반까지 있어야지.
열심히 마저를 올립시다.
아우, 씨발, 적당히 좀 때려라.
오목 올리면은 체력이 너무 아플 것 같은데.
난 근데 왜 가갖고 왔냐? 졸라 멍청하네. 아, 댕청미 돋고요.
저 티모가 맞아주는 게 맞는 거야?
그냥 뭐 맞고 싶으면 맞는 거지 뭐.
애인인가 보지.
오, 새로운 해석. 어, 뭐야 쟤?
뭐야, 저거.
이런.
<laughs> 뭐야.
<laughs> 야,
궁이 늦었다.
똑같네 그냥.
아,
귀신이야? <laughs> 뭐 하는 거야, 쟤.
커신이야?
방 서서. 난 서서 죽겠다. 아, 뭐 저거 몇이야. 벌레 하나 있으니까.
다음 오면은 유착 키고 들어가겠습니다.
준비됐어, 다리?
준비됐어?
오케이.
가봐 빨리 들어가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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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! 버- 버섯 빨고 죽었네.
이런.
앞에 버섯! 앞에 버섯! <laughs> 죽었고.
살, 살, 살?
살? 살긴 개뿔. <laughs>
이게 버섯 스노우볼이 이렇게 가네. 야, 쟤네도 미쳤다. 저걸 점멸 타네. 애들이 좀 이상한데?
수준 맞춰서 하는 건데 이렇게 비비고 있으니까 우리 수준도 알만해지는 거야, 그치?
음, 그러네. 말하면 말할수록 저거구나.
어, 잘하네.
야, 씨, 평타를 쳤다 때려버리네. <laughs>
잘하네. 내가, 내가 준 가치가 있었어.
아이씨, 이거 안 닿네.
미치겠네.
안 대 맞으면 죽어, 저거.
들어가서 죽어요, 그럼.
기다려봐요. 들어가서 죽을 텐,
여긴 없나 보다.
들어가서 죽어볼 테니께.
십 초. 공 십 초. 어, 바람 빠졌다. 장막 빠졌고. 점멸 빠졌고.
피모. 어, 너무 아픈데?
와, 개 아프다. 다 쳐맞고 들어갔네. 받아쳐야 되나? 음.
아니, 이제 받아치는 것도 쟤네가 그 아파가지고.
그러니까. 애들이 너무 저거야. poking 좋아. 나이스.
아, 칠명!
아, 아깝다.
아!
칠명!
공 못.
음. 킬 한 두어 개만 뺏었으면 이겼는데.
까비.
아, 근데 주문 포식자는 살짝 에바지 않을까 싶은데.
아하, 그건 좀. 차라리 마법사의 최후가 낫지 않나?
흐아. 쟤는 셋이 리안들이네, 씨뱀.
아까부터 말했잖아.
어쩐지 안 죽더라고, 애들이.
음.
궁을 썼.
양나석에 가야겠다. 이럴 땐 딜을 올리는 거야.
음, 그래, 차라리 양날이 낫다.
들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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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?
아, 안 닿네, 씨. 나이스! 밟은? 그렇지!
나이스.
아, 내가 핑 찍고 내가 맞았어.
<laughs> 버섯, 버섯, 버섯 다 맞아주네, 얘.
야, 너 아플 거야? 아리?
야,
너 죽었어. 독데미로 죽었어. 독데미로 출연으로 죽였어.
너, 너, 너도 독댐이 있구나. <laughs>
쟤는 캐트린 체력이 없음.
헛. 까비.
나 딜 얼마 나오냐 봐야겠다 한번. 얼마 나오나. 죽나 쟤? 안 죽네. 안 죽네 저게. 아 까비.
그 라바돈 올릴 생각하지 말고 그거 올려 그거.
뭐 마감부가 뭐야?
마간보. 공허지팡이. 아닌가?
아니야, 나 어차피 그 지금 쟤네 방송 없으니까 그냥.
아 그래도 되겠다.
어.
근데 라 그 라위 아 뭐야 라바돈이 너무 늦게 떠서 가성비가 너무
아!
사건의 지평.
안
왜, 왜 갑자기 베이가 스킬명이 나와?
졸라 맛있었는데.
선생님 그거 맞아요?
아, 나올 수 있어요?
님 그거 아파요?
졸라 아픈데? 뒤지겠다.
쟤네 셋은 똑같이 블리츠 쓰냐? 왜 내 아이템이 다 똑같아?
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.
어라? 저게 맞아
어.
뭐, 어떻게 저렇게 똑같이.
잠깐만, 나 피 좀 채울게.
저거 블리츠에서 추천해주는 템트리거든.
근데 지금 유체화 유체화 십 초.
잠깐만, 잠깐만. 나 저거. 어, 네 유차되면 나 피도 꽉 차겠다. 좀만 기다려요.
그리고 정면으로 가야 돼.
아하. 나 풀 있어.
사이드로 가면 안 돼.
진? 아니, 아가씨?
그거 잡았다.
아가씨? <laughs>
아!
아가씨? 어, 아.
이게 안 아 발걸음이 이게 벽에 걸리는구나.
여기. 나
갑자기 아가씨를 쳐.
이러면은 빼야죠.
넘었고.
내가 들어갈게.
여기.
내가 내가.
거기 있어, 거기 딱.
오케이. 자, 뭐, 미니언 오면 같이 가면 되지.
공오 초?
오 초 뒤에 들어가면 되니?
음.
안 되네. 아 너무 빨리 쓰면 안 되는구나. 가고 써야 되네.
어, 방아 빠졌다. 잠깐만.
정말 빠졌고. 들어간다. 아, 안 됐다.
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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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.
눈덩이를 맞추고 들어가면 따라 들어가야지. 바로 죽네.
이건
너무 아픈데 근데?
어, 너무, 너무, 너무 갔는데?
아우.
너무 순식간에 들어갔어. 아니 너무 순식간에 죽으니까 뭐 할 게 없네?
아리.
뭐 초식에 쓸 그것도 없이 죽.
그럴까? 애니가 애니가 걸어도 돼. 애니가 들어가서 애니가 스턴으로 걸어도 되고.
아직 아무것도 없네 지금.
이제 탈진 빠져. 오케이, 됐다.
아, 씨, 못 샀어 또.
아, 이런. 나이스. 아, 어렵겠다. 저 붙기가 힘들다.
잠깐만.
오케이, 내가, 내가 마법사에 치고 간다. 씨. 누가 이기나 보자.
어, 피업하고 하고.
Nice. W. W. Q.
어, 쟤 버섯 까는 거 봐, 미친.
그렇지.
근데 버섯 때문에 죽는 거 아니지? 설마. 설마 설마 미니언하고.
그럴 수도 있어. 그럴 수도 있어. <laughs>
야, 씨, 딸랑딸랑하다잉. 티, 티모 죽어있는 거 존나 귀엽네. <laughs>
오. 어, 티모 버섯에 죽네 또. <laughs>
걔도 죽으면은 나쁘지 않을 듯.
얍.
아이 씨발 진짜.
어, 왜 찍냐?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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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아, 나 궁 있었네.
아닌가? 스티... 아, 멜모?
메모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
근데 스- 멜모도 나쁘진 않아.
게임 되게 오래 한 거 같다. 이십 분이나 했네.
야.
아이고, 저게 죽네.
땡.
멜모 가보자.
그래, 가라. 어쩔 수 없다. 힘쩔 수 없다. 아무도 안 오네.
나왔다, 들어가.
아이고, 잘못했다. 이십칠 초. 어, 너무 많이 들어갔어.
아우야.
너무 멀어, 너무 멀어. 너무 멀 때 들어갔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이런. 나이스.
아, 너무 빨리 써서 못해. 애니야, 눈덩이 있니?
응.
눈덩이 한번 맞춰보자.
야.
맞췄다.
가자.
들어가, 들어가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보면 괜찮아, 잘 안 죽어.
한번 막아주고. 오케이.
밟아. 봄.
아니!
음.
잡아.
오, 곰 잡았어. 뭐야 뭐야. 나 피가 없냐 벌써 감수부터.
아, 까비.
야, 이거
야, 씨, 던지는데 저거.
평타를 맞.
아니야, 내가 가고 있어.
나이스.
나이스.
아이씨, 이래 이걸 못 맞추네.
풀, 풀. 나이스, 좋아.
아, 이런 잘못 썼다.
괜찮아, 평타인데? 나이스.
아, 마법사의 체육 너무 좋고. 에.
풀팀. 아, 근데 풀팀인데 멜보, 아, 이거 약간 너무 별로긴 하다, 멜보.
아, 막 막탱 가기에는 조금 그래.
<laughs>
그니까 나 피 좀 채우자.
거기 있구나, 니가.
궁 십 초. 어이구.
허.
뒤로.
어, 너무 아프다. 나이스.
와, 씨, 피 나는 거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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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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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 벌레 벌레. 아, 이건 어, 어렵다. 이건 어려워.
아, 얘는, 얘는 진짜 아닌 것 같아.
팀 개세네.
잠깐만 나 피 좀 채울게.
아, 진짜 마체, 마체가 답인 것 같기도 하고.
음.
아처가 좋아. 차라리 저거 뭐냐.
어디가?
그거는 택 쌓아야 되잖아.
그 막템 뭐 갈 거야?
나?
어.
나 김행.
김해? 김해? 나쁘지 않지.
김행 가서 너 그냥 한 번 한 쿨 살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.
모드라는 별로일 것 같고.
때라는 지금 저거 뭐시냐. 네가 흡혈을 할 수 있으면 괜찮은데 못 때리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메타.
티모 한 대만 때리면 딱, 아, 공사초 나왔구나.
와,
오, nice.
나이스.
이거 나가고 있었는데.
Nice nice nice.
나가고 있어. 아하.
잠깐만 거기 너무 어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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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야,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. 오케이 들어온다.
안 들어갈 것 같은데. 네가 들어가도 돼.
오케이. 안 되나?
안 돼?
나이스. 완전 나 안 된다잉. 나이스.
나이스.
아, 이런
아니! 나한테 오지마, 이게. <laughs>
이런 이런 이런.
됐어, 이 정도면 됐어, 이 정도 됐어.
원딜이라서 포탑 하나, 포탑 하나 밀 것 같은데?
탑 하나 정도만 깼으면 좋겠는데. 음.
하나는 밀어 무조건.
아, 이러고 빼야지.
안 빼는데?
아, 이건 아니죠. 이건 선 넘죠.
저거 방금 왜 딜 안 들어감?
평타니까.
다,
실명당해서.
아, 실명당해서?
다리우스 보고 사기라고 하는 거 진짜 좀 너무한 거 아니냐, 저 조합에서?
어.
<laughs> 저 조합에서 나한테 사기라고 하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?
뭐 전체
<laughs>
개새끼들이네.
전체수로 그래?
어.
나, 나 못 봤는데?
개소리네. 나이스.
와, 애니 멋있어.
애니가 아 저건 넘었고.
저거 못 구해줘.
선 넘었고.
애니야, 애니야, 애니야. 이제 막템으로 심연에 가볼까?
어? 어? 나 꽉 차는데?
어, 어, 풀템이?
아, 신발 팔고.
아, 풀템이구나.
마지막 보고.
미안.
신발, 신발 팔아.
아니, 신발 팔 것까지는 신발 팔면 안 돼.
나 신발 팔 건데? 못.
나 넌 팔아도 돼. 넌 파세요.
<laughs> 나는 팔할 거임.
뭐 의미 없죠.
내가 궁을 쓰고 들어가면 너무 손해인가? 쓰고 들어가는 게 낫지 않냐, 이 정도면?
어. 쓰고 들어가 쓰고 들어가면 상관없어.
상관없어.
그지?
어 상관없어. 어차피 쿨 빨리 돌아서 상관없어.
쟤네 쟤네 힐러가 야스밖에 없어가지고 상관없어.
가보자, 한번. 어, 예!
박을 수 있어 박아. 공 박아.
딜 많이 들어간다. 아, 새끼 나랑 같이 썼네?
여기까지.
받고.
나 한 쿨 돌고.
응, 천천히.
오케이. 맞았다, 맞았다.
천천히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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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많이 돼.
오, 나 피 없다. 탄다 탄다. 오, 잠깐 잠깐 잠깐.
야스오가 들어올 거야. 무조건 야스오가 들어오게 돼 있어.
오, 제일 위험하다 잉.
아 근데 야, 근데 데미지 너무 아픈데?
아, 한 번에 그냥 저거 뭐냐 뛰어버려가지고 없애버려야 돼. 야, 오 나이스.
역시 원딜러 하나 있는 거.
나쁘지 않지.
카서스 지금 마나 없잖아. 그냥 저거 눈덩이 맞추고 들어가서 궁 써버려 그냥. 궁 없구나.
나 궁, 궁 이십 초, 궁 이십 초, 궁 십오 초, 궁, 궁 한 번 더 쓸게.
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기다려봐. 쟨 죽겠다. 궁 십 초?
음흠.
아, 나 워모그 하면 뭘 타고 뭐 모으고 가야 되지?
기다려봐. 지금 바, 볼 상황이 아니다잉.
내가 들어갈 때쯤 궁 써줄게.
지금 집 가자.
분명 죽었고.
아, 저 새끼를 잡아야 되는데. 아, 미쳐버리겠네.
아,
아니야 아니야, 됐다 됐다 됐다. 오, 애니가 애니가
아, 네.
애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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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are my sunshine.
열 가네니 외쳐.
아, 뭐해? 이거 쳐 그냥 타워 쳐. 이거 쳐. 그럼 돼. 이겼어. 수고했어.
맞다. 야,
승현이 가지.
하, 됐다. 야, 이걸 이기네. 어, 뭐 하는겨? <laughs> 그, 저, 저러고 졌으면 진짜 웃겼을
여유.
야, 진짜
텐데. 아, 좀 아깝다.
저러고 졌으면 욕 먹어야지.